오늘은 연간 계획부터 분기 계획, 그리고 월간 계획, 그리고 쿼터 컴퍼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땡큐노트를 펴보시면요, 연간 계획을 세우는 걸 굉장히 간략하게 했습니다. 그냥 키워드 정도로만 생각해보자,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저 같은 경우 뭐 기업 성장, 디지털 노트 개발하자, 그 다음에 프로필 사진, 그다음에 에스엔에스 팔로워 늘리자. 제가 이사를 할 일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사하는 거 이렇게 적었었고, 땡큐노트 앱도 지금 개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념 정리는 다 된 상태인데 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키워드 정도로만 잡고 여기까지만 한 다음에 삼 개월에 집중하자는 거죠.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구월까지 제가 했던 건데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가는 거죠. 딱 삼 개월만 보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해서 이제 가는 거죠. 어, 개념이 뭐냐면 연간 계획이 너무 머니까, 어, 멀리 보지 말고 일단 한 번 성공하지 않, 일 년에 한 번 성공하는 게 아니라, 어, 일 년에 네 번 성공하자. 이게 분기별로 좀 잘라서 더 세부적으로 프로젝트를 추진해 나가자. 이런 개념으로 제가 만든 거거든요. 그다음에 쿼터 컴파스입니다. 이 쿼터 컴파스는 분기 계획을 갖다가 그 자에다 스티커에다가 적는 거거든요. 맨 위에 보시면 분기를 적고 그 다음에 왼쪽에 이제 분야를 적습니다. 이게 총 스물네 칸이거든요. 그러니까 분야가 뭐 여섯 개면 뭐 한, 한 분야에 뭐 네 칸씩 주고, 아니면 뭐 네 개면 여섯 개씩 주고, 이렇게 해서 좀 할당을 해가지고 각 분야별로 어, 요번 분기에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키워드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놓은 겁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일 때, 월, 화, 수일 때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꼽고요. 그 다음에 목금토를 할 때는 이제 왼쪽에 꼽는다. 이렇게 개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월화수일 때, 목금토일 때 이렇게 옮겨가면서 꼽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가 통상 연간 계획을 세워놓고서는 이게 잊어버립니다. 왜냐하면 자주 펴봐야 되는데 펴보질 못하거든요. 매주 매일매일 이렇게 보면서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 나가자라는 뜻으로 쿼터 컴파스를 만들었고요. 이게 좀 디자인은 아직 좀 개선해야 될 점이 되게 많지만 이 양쪽에 구멍이 있음으로 해서 항상 내 눈에 보이게 한다. 이렇게 하고, 한 개의 분기가 끝났으면 다시 뒷면에다가 다음 분기 쓰면 되고, 그래서 일 년이 지나면 총 두 개의 쿼터 컴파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내가 처음에 세웠던 계획을 매일매일 잊지 않고 피드백하면서 하루하루 전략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월간으로 넘어갑니다. 이제 월간으로 가시면, 어, 설명서가 다 첨부가 돼 있습니다. 맨 위에다가 이제 분야별로 이번 달에 무엇을 해야 될지를 이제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는 건데요. 이 위에 보면 이, 이 카테고리 있죠. 이 카테고리는 제가 뭐 일, 가족, 친구, 건강, 나라는 이제 카테고리를 잡았지만 여러 가지로 변형할 수가 있습니다. 뭐 일이 좀 많으신 분들은 뭐 업무, 업무, 그다음에 뭐 관계, 학습, 그다음에 건강과 뭐, 뭐 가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야별로 나누면 돼요. 뭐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언어, 수리, 외국어, 뭐 과탐, 사탐 이렇게 나누면 되겠죠.
뭐 편하신 대로 나눠 쓰면 되고, 자, 이 밑에 보면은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왜 그랬냐면 좀 구분을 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써도 되고, 그다음에 회사 업무, 개인 업무, 가정 업무, 뭐 중요 업무, 부가 업무 이런 식으로 약간의 기준을 두시면 월간 계획을 작성하실 때 좀 더 체계적으로 아, 하시기 좀 편하실 겁니다. 네, 요렇게 하셔서 어, 연간 계획은 간단하게 키워드로 세워라. 그 다음에 분기 계획, 월간 계획까지 해서 보여드렸습니다.